<clears throat> 음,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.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, 그 다음에 에이비의 중점을 O라고 했으니까 요거 절반의 길이는 일이 되겠죠. 일. 그 다음에 비오피, 비오피가 세타이고 비오큐가 이 세타니까 여기도 세타가 되겠네요. 비오큐. 그 다음에 Q를 지나고 Q를 지나고 에이비의 평행한 직선, 여기가 이 세타겠죠. 음. 그 다음에 원주각, 여기 세타겠네요. 그럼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가 되겠네요. 그걸 R이라 하고, 선분 비알, 두 선분 오피, 오큐와 만나는 점을 각각 티에스라 하자. 음. 그러면 이게 두 개가 닮음이네요. 그죠? 세타, 이 각도 같으니까 여기 이 세타. F세타랑 G세타 어, 넓이 구하면 되겠죠. 음, 해봅시다. 일단 F세타를 구할 때는 여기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이렇게 잘라볼까요? 그다음 여기 세타죠. 그 다음에 여기 세타겠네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삼 세타네요. 왜 둘 더해서 파이가 나와야 되니까. 그럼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사 세타, 그러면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, 그럼 여기도 이 세타네요. 음.
그러면 음, 여기 길이 구할 수 있겠네. 그 다음에 여기 길이도 구할 수 있고, 그럼 여기 길이도 구할 수 있고, 그러면 여기 길이도 바로 구할 수 있고. 어, 제일 중요한 길이가 여기네요. 요거만 구하면 어, 끝나겠죠. 음. 다음 여기 길이가 <clears throat> 일이다. 요걸 어떻게 구할꼬? 쉽게 구하는 방법이 이놈 대 이놈, 어, 그렇게 구하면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자, 합시다. 그 첫 번째 F세타, F세타를 구해봅시다. 아유, 저기 있는 길이 X부터 한번 구해볼게요. X를 구하기 위해서 요거 사인 법칙을 쓰겠습니다. 사인 삼 세타 분의 일은 사인 세타 분의 X 그렇게 되겠죠. 그래서 X는 사인 삼 세타 분의 세타가 되어서 얘를 삼분의 일 정도로 근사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두 번째 F세타를 계산하기 위해서 음, 부채꼴 에이오알 플러스 삼각형 알오비, 삼각형 알오비에서 빼기 삼각형 티오비 요거 해주면 되겠네요. 일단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세타, 그 다음에 알오비, 알오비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죠. 사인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. 그 다음에 티오비, 티오비를 계산하기 위해서 음, 여기가 이 세타고 티오비이고 여기가 일이고요. 여기가 x인데 x를 삼분의 일로 근사하기로 했죠. 그러면 여기서 어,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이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여기 세타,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사인 이 세타랑 같죠. 그래서 이분의 일에 사인 이 세타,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사인 이 세타. 그랬을 때 또 여기 있는 이 세타, 이 세타를 이 세타로 근사시킬 수 있겠죠. 그래서 계산해주면 세타 플러스 쑥쑥 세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세타가 되어서 이 세타에서 그러면 삼분의 오 세타 얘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F세타는 구했고요. G세타를 구해야겠죠. 음.
G세타를 구하려면 여기 부채꼴의 넓이에서 여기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네요. 음. 세 번째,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쩔 수 없이 요 길이도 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를 y라고 할까요? 또 사인 법칙을 쓸 건데 T, O, S입니다. 그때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이렇게 돼 있는데 오티의 길이가 삼분의 일로 다가갈 걸 알죠. Y. 그럼 여기서 사인 법칙을 써주게 되면 이 세타도 써줘야겠네. 사인 이 세, 어, 사인 이 세타분의 삼분의 일, 얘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분의 y. 그러면 요놈이 사인 삼 세타랑 같죠? 그래서 알게 된 게 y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사인 이 세타 분의 사인 삼 세타. 그래서 y가 이분의 일로 근사될 걸 알 수 있네요. 근사. 어, 그렇습니다. 그럼 이제 네 번째 G세타를 한번 구해봅시다. G세타를 계산할 때 부채꼴 큐오피 에서 빼기 삼각형 티오에스 얘를 빼줄 겁니다. 일단 부채꼴 이분의 일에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의 중심각 세타 마이너스 <clears throat> 어, 얘가 이분의 일이죠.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 세타 계산해주면 이분의 일 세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사인 세타 그러면 또 여기 있는 사인 세타가 세타로 근사가 되겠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십이분의 육이니까 십이분의 오 세타 요렇게. 어. 그래서 다섯 번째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F세타 자리에 삼분의 오 세타를 집어넣어 주고요. G세타 자리에 십이분의 오 세타를 집어넣어 줍니다. 계산해 주면 세타 세타 약분되고 십이 곱하기 오, 오 곱하기 삼, 십이분의 삼이 나와서 결국에 A가 어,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아요. 그래서 팔십 에이는 이십이죠. 이십 맞나? 이십구 번에 어, 이십이네요. 그래서 쓰인 개념이 부채꼴, 그 다음에 뭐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은 안 썼죠. 그 다음 뭐 근사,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, 그 다음에 각 표시할 때 어, 동위각, 그 다음에 억각, 그 다음에 삼각형의 내각합, 그 다음에 어, 원주각, 이런 거 썼죠. 그 다음에 외곽, 삼각형의 외곽, 이 정도. 음, 넘어가겠습니다.